입 다물어. 평생 너희 같은 것들을 지겹도록 봤으니.
아, 미쳤다리. 미쳤다리, 미쳤다리.
죽을 시간.
크, 아파.
응, 알겠어.
아프당. 이러면, 이러면 보슬 계속 좀 위주로 풀어주면 돼. 근데 간척하면서 안 가기. 간척하면서. 아, 안 돼.
아무베. 좋은 생각이 났어.
에반데? 에반데, 에반데. 저 돌아가면 죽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자비는 없습니다.
<laughs> 오, 와, 라툴, 아씨.
당신의 때가 다시 올 것.
<laughs> 아, 라툴 있었구나.
조심하랬잖아.
근데 이게 발리라가 참 좋은데 좋거든요.
좋은
이쁘고 되게 좋잖아요. 근데 약간 <laughs> 프로비우스 같은 느낌이야. 이거 할 바에 제라툴. 정작 이제 팀원들이 좀 싫어해가지고. 에반데?
빠른 조용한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헤이, 라툴님 오신다. 가는 척하면서.
길을 만든다.
아, 아, 보셨네. 끼우는 거. 에헤이. 오, 많아.
나쁠 것 없지.
눈치, 눈치챘을 것 같은데 비비는 거 보고? 눈치 못 챘나?
기력 멋지게 처리하시.
<laughs> 그만, 그만 준비. 캘.
엔드레 아메.
네. <laughs> 다 안 돼.
그건
아,
그림자 마법. 빠른 죽을 목숨이었어. 어둠 길을 만든다.
등 뒤를
난 레가르 어스피리의 가르침을 받은 몸이야.
조심해.
좋은 생각이었어.
등 뒤를 조심해.
자비는 없습니다.
왔을 때쯤 슉? <laughs> 왔을 때쯤. 저 루나라 한번. 루나라 어때요, 루나라? 집 갈라고 이렇게 갈 거야, 경로가.
난 어둠 속의 칼날이야.
그럼 내가
적을 처치했.
슝. 아, 감사합니다. 킬해줘.
이제 좀 멋지게 처리하셨.
아싸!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살포.
넌 끝났어.
자, 들어갈게요. 아, <laughs> 됐어.
이연킬.
사령. 나쁠 것 없지. 기력이 부족해. 다들 날 과소평가했어.
집에 가실라고 그러시죠?
학살의 시작.
아, 아, 잠깐, 아, 아, 어떻게 알았대? 음? 여기에 또 있을 것 같은데. 응?
달콤한
어, 형?
이연킬.
어, 어떻게 알았어?
그건 아직 못.
<laughs> 아, 아, 가만히 있었는데. 아, 잠시만요. 아,
학살은 끝났습니다.
아, 헉!
나쁠 것 없지.
나 누구 봤어?
습니다.
나 누구 봤는데?
두려울 시간이었습니다. 시시하게 그러지 마.
끊었고,
달콤한 복수로군. 네 마음대로 될 것 같아?
즉 멈춰있다가, 아, 오케이. 좀만 데미지 더 주고, 멈추고, 끊어. 오케이. 그만. 아, 됐어.
당신의 때가 다시 올 거야. 자비는 없습니다. 이연킬.
십사 킬 했네. <laughs> 제라툴, 켈타스 나 이상으로 짜증났을 거야 아마.